야, 진짜 조심성 많은 분이네.
안 미끄러지세요?
어?
안 미끄러웠어요, 거기 내려올 때?
조심성 많을 수밖에 없다니까, 나는.
이야, 내가 오프닝 찍으려고 딱 찍었는데, 할아버지. <laughs>
조심성 많을 수밖에 없다니까, 난 쇠사슬에 관절이 걸려 있는
예.
아, 맞아.
거라니까.
예.
맞네.
쇠사슬에 관절이 걸려 있기 때문에.
천천히 가면 돼. 항상 길을 살펴보고.
예.
쇠사슬, 딱 이 자세에 걸어놓고, 이거 빠지면 이제 끝이라 했는 빠지기 때문에.
그런 자세가 필요하다니까요. 그치? 이 마음이 바로 운전하는 사람들한테 필요한 마음이에요.
예.
교차 진행할 때 오늘 무조건 차 온다 생각하고 다들 조심해야 되는데.
나한테, 내 엑스레이 한번 비주마. 내가 이리 조심스럽게 생기는 이유.
그러니까.
<laughs>
이야.
그러니까 이제 검도 같은 경우도 막 우리 액션 치고 막 발 굴르고 이런 거보다도 이제 이렇게 하고 본 같은 거 하고 해도 충분히 땀 나잖아요.
네. 폼 같은 거, 폼새 같은 거.
예. 땀 나고 하니까.